안녕하세요. 마흔다섯 살 워킹맘 이선미입니다. 제가 올해 괌에 다녀왔는데요. 괌에 가려고 하다 보니까 여름 옷이 필요하잖아요. 여름 옷을 꺼냈는데 어, 바지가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아, 내가 이렇게 관리를 소홀했구나. 그 충격에 안 되겠다. 다이어트를 다시 한번 해보자 하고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. 다이어트를 하려고 보면 운동도 해야 되고 식단도 해야 되고 또 보조식품도 챙겨 먹고 이렇게 세 가지를 좀 밸런스 있게 맞춰서 해야 하는데 저는 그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 그게 제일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운동을 하다가도 식단을 못 맞추는 경우도 있고 식단을 하다가도 운동을 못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보조제를 제대로 못 챙겨 먹고 이런 것들이 다 다이어트를 하다가 중단되게 만드는 그런 원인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밸런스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를 찾고 싶었어요. 네, 다이트는 제가 찾고 있던 운동, 식단, 보조제 이 세 가지를 밸런스 있게 맞춰서 병행할 수 있는 그런 관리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운동, 식단, 보조제를 제가 힘들지 않게 맞춤으로 관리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신청하게 됐습니다. 제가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복부랑 뱃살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를 통해서는 전체적인 슬림한 핏도 물론 중요하지만 복부를 좀 더 중점적으로 좀 빼고 싶습니다. 다이어트를 할 때 제가 이제 워킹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모임이나 술자리 이런 것들이 좀 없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 그런 것들이 좀 저한테 좀 약간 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최대한 그런 것들을 피하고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에는 열심히 잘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이번에 삼 킬로그램를 생각하고 있는데요. 삼 킬로그램를 빼기 위해서 정말, 어, 운동, 식단, 보조제 세 가지를 잘 맞춰서 정말 꼭 성공해 보고 싶습니다. 이번 다이어트에 꼭 성공해서 운동할 때 크롭티와 팬츠를 입고 운동을 해보고 싶고요. 그리고 비키니를 입고 해외여행 가보고 싶습니다. 너 이선미, 너 할 수 있어! 화이팅!